오늘 뭐 먹을까? 얼마 전 복날이었는데. 그래, 여기다. 훌랄라 참숯치킨 신림직영점이다. 밖에선 볼 때와는 다르게 2층이 아주 넓어 회식, 연말 모임, 소개팅 다 가능하다. 여기 이쁜이 거울도 있다. 뻥튀기, 콘샐러드, 무 기본으로 나온다. 그 사이 주방에서는 참숯 세팅, 그릴 연다. 치킨 턴다. 치킨 자른다. 그릴 닫는다. 그리고 뒤집는다. 숯불향이 배도록 탈탈탈 턴다. 그릇에 담는다. 정성스레 비빈다. 그릇에 예쁘게 담으면 참숯으로 구워 맛을 내고 그 위에 담백한 치즈를 얹어먹는 참숯치즈 양념구이. 우선 참숯향을 느껴본다. 냄새로는 긴가민가해서 먹어본다. 아, 초점이 다 나간 줄 몰랐다. 치즈 없이 먼저 먹어본다. 같이 들어간 떡이랑 양파랑 같이 먹으면 더 맛있다. 이제 제대로 즐겨본다. 치즈를 이렇게 뿌려도 되나 싶을 정도로 뿌려야 맛있다. 진심이다. 진짜 맛있다. 이번엔 초점 제대로다. 치즈 듬뿍. 정말 찐릭쇼에 나온다.
와우.
역시 메뉴는 먹으란 대로 먹어야 제일 맛있는 것 같다. 순살이었는데 말랑말랑해서 씹는 족족 내 위장으로 사라진다. 치맥할까? 칫솔할까? 그래, 결정했어!
아, 제로콜라 하나. 아, 네네. 감사합니다.
생각보다 숯불 맛이 나서 진짜 맛있고 양념과 치즈가 잘 어우러져서 궁합이 너무 좋았다. 이게 어떤 맛이냐면 초등학교 때 배 아픈데 화장실 간다고 말 못하고 몰래 갔다가 들켜버린 맛이다. 정말 수치스러웠다. 참 수치스러웠다. 참 수치다. 참수치다! 양념과 치즈가 섞일까봐 직접 치즈를 듬뿍 올려 먹으면 더 맛있다. 치즈가 생각만큼 느끼하지 않아서 맛있는 것 같다. 이 양념에는 무조건 밥이다. 개인적으로 꼬들면은 좋아해서 라면사리를 시켰다.
저희 혹시 밥이랑 그 라면 사리 추가하려고 하는데 어떻게 해야 되는 건가요?
사이드인데 양이 정말 정말 많이 나온다. 솔직히 좀 놀랐다. 저거를 한 입에 가져와서 넣을 자신이 없다. 그래서 내가 간다. 이거는 중고딩 때 친구들하고 매점에서 컵라면 먹을 때 내가 사 먹긴 싫었는데 옆에 친구가 라면 포케 먹을 때 한 입 뺏어 먹을 때 그런 감칠맛이다. 진짜 맛있음.
본격적으로 밥을 비벼본다. 제대로 비빌 때까지 못 참아서 먼저 먹어본다. 아, 즘트! 치킨하고 같이 먹으면 더 맛있다. 이쯤 되면 치킨 정신을 먹는 것 같다. 닭, 면, 밥, 그리고 야채. 이 모든 걸 하나로 합쳤다. 내 숟가락 위에 작은 우주. 내 입으로. 먹다가 살짝 느끼할 땐 콘샐러드로 입가심하자. 그릴 밑에 초가 있어서 따뜻한 식사가 가능하다. 치킨의 숯불향과 양념의 매콤함, 치즈의 달달함이 한데 어우러져서 정말 뭘 넣어 먹어도 맛이 없을 수가 없는 맛이다. 튀기지 않고 참숯으로 구운 치킨에 양파랑 콘샐러드를 먹었으니까 오늘 제대로 식단했다. 지켜냈다. 내 근성신. 참숯치즈 양념구이. 즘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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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즘, 즘, 즘.